강렬한 캐릭터 덕분에 별명이 꽤 많다. 분노좌, 분노의 군주, 백카, 보수여신, 오리좌 등. <laughs> 보수여신? <laughs> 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전 선대본부 상근 부대변인 백지원입니다. 지금부터 제 이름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4년 12월 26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 태어나셨나요?
네. 학력 동국대학교 사회과학대학 정치외교학 학사. 정치인이 딱 꿈이었다기보다는 그냥 정치에 관심이 많았고 어른들은 이렇게 해결하면 될 텐데 왜 저러는 거지? 라고 생각했을 때 굵직굵직한 흐름에 있는 것들이 저는 보수주의의 방향을 저는 지지를 하고 있고 일단 관심 분야이기 때문에 정외과를 꼭 가고 싶었어요. 국민의힘 대변인 공개선발 토론 배틀인 제1회 나는 국민의힘 대변인이다에 참가했다. 0.4대 1의 경쟁률을 뚫고 16강에 진출하였고 특유의 호소력 짙은 토론 스타일로 분노의 군주라는 별명을 얻었다.
근거가 추가 세수 때문인데요.
<laughs>
이렇게 추가 세수가 남았을 때는 국가재정법에 근거하여 국가 부채를 먼저 갚는 것이 우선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최소한 반은 국가 부채를 갚고 나머지는 소상공인분들께 선별 지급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눈물 나려고 그래, 웃겨서. <laughs> 저 아예 안 봤어요. <laughs> 하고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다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제가 원래 차분한 사람인데 전날만 <laughs> 긴장을 해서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 갑자기 내 목소리가 점점 올라가고 있다. 근데 <laughs> 제어가 안 된다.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하고 그냥 질렀던 기억이. 평소에 토론할 때는 차분하게 잘합니다. 근데 약간 매기는 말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저는. 2021년 9월 15일 최재형 국민의힘 대통령 예비후보의 대변인으로 발탁되었다. 캠프 해체 후에도 끝까지 함께하며 의리를 지켰다. 경선 과정에서 캠프를 옮기시거나 아, 저 사람이 될 것 같으면 저기로 가고 이런 분들이 사실 좀 있어요. 저는 그냥 최재형 후보님이랑 계속. 근데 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럴 게 아니었으면 들어오진 않았겠죠. <laughs> 나에게 최재형이란 큰 아버지 같은 분? 판사를 오래 하고 이러셨다 보니까 꼰대 아닐까 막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시고 토론 준비도 재밌었어요. 신인임에도 보수주의에 대한 신념이 확고하고 논평도 매우 선명하고 날카롭다. 인터뷰를 통해 마거릿 대처를 닮고 싶다는 포부를 <laughs> 밝혔다. 제가 대처를 좋아하는 이유는 신념이 확고했고 두려워하지 않고 이야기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거. 좀 정상적인 보수 정치를 하는 정치인이 있었으면 하는 게 있었어요. 항상 지켜보면서 그냥 살아남는다, 일단 기회주의다 하는 사람들이 많고 실제로 그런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진 정당들도 있고 그런 정당은 생겼다가 없어지기도 하죠.
요새 지켜보고 있는 국힘 청년 인재. 천하람은 나름 알아서 메인스트림에 잘 들어간 것 같은데 백지원이 이상하게 한두 번 회자되고 말더라. 너무 어려서 그런가? 대통령실 <laughs> 들어갔잖아. 안 들어갔는데. <laughs> 저 천하람 저분은 논객으로 굉장히 방송에 많이 나가시는 분이셨고 저는 실무 위주로 선거를 치르면서 그 안에서 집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덜 보이는 거일 수도 있고, 특히 제가 뭐 피해의식을 갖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린 여성에 대한 스테레오타입이 확실히 있어요. 거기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거나 똑똑해 보이면 일단 싸가지 없다로 가는 측면이 좀 있고, 고분고분하게 하면은 좀 우습게 알고 함부로 하거나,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제가 예의와 자존심의 경계가 어디인가를 1년 동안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준석 대표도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입장이에요. 쟤 일단 앤데, 내 아들 또래인데 근데 왜 저렇게 말해? 싸가지 없게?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그분은 저보다 10살 정도 많으신 분인데도 그렇게 되는 거 보면서 아, 이게 어쩔 수 없구나. 난 정치뿐만이 아니라 한국이 조금 나이 따지는 게 심하긴 하잖아요. 같은 팀이거나 동등한 입장에서 이야기를 할 때는 그런 건 없었으면 좋겠어요. 보호자와 피보호자 입장이 아니니까. 분노좌 요즘 뭐 하는지 도통 모르겠다. <laughs> 이게 5월 29일이군요. 제가 취임식까지는 일단 당선인 대변인실에서 있었고, 그 이후에는 6월 1일에 개표 방송 한번 했었고, 지금 이제 우리 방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안 기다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매주 화요일 7시에 백지원과 함께하는 전에 없던 발칙하고 유쾌한 정치 대담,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지 말걸.
파격발탁 청 비서관 김한규 46억, 박성민 예금 110만 원 재산 신고. 아, 진짜 좋겠다. 진짜. 모두가 나의 예금의 잔액을 보고 밥을 사주시겠다 이런 분들도 좀 생기고.